성도님들, 살다 보면은 사실 감사할 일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인지하건 인지하지 못하건 사람의 인생이라는 것이 그냥 혼자 잘났다고 혼자 잘한다고 해서 사라지는 것이 아니죠. 주변 많은 이들의 도움, 특히 하나님의 그 은총이 없이는 우리가 한순간도 살 수 없다는 사실 다들 경험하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이렇게 삶에서 주어진 수많은 은총들 그리고 도움들, 거기에 대한 당연한 응답은 감사일 텐데 이게 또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이유로 그 마음을 표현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죠. 때로는 여러 여건상 여의치가 않아서, 어쩔 때는 귀찮아서, 어쩔 때는 시기를 놓쳐서 그냥 넘어가거나 잊어버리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이 바쁜 현대사회를 살아가다 보면은요, 그냥 습관적으로, 습관적으로 그냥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말은 하는데 진짜 그냥 말만 하는 그런 경우도 허다하죠. 그런데 성도님들, 말하지 않으면 모릅니다. 같이 사는 사람이라도 몰라요. 내가 마음속으로 아무리 감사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도 표현하지 않으면 아무리 그 깊은 감사의 마음이 있더라도 받아들여지지가 않습니다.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일인데요. 그때 저는 인도에 있는 이제 외국인 학교, 기숙사 학교에서 공부하면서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사고가 났습니다. 어, 오른팔 이 팔꿈치가 완전히 빠져버린 거예요. 완전히 이게 움직이지 않게 돼버렸죠. 그때 이제 놀라기도 놀라고 아프기도 아팠지만 순간 드는 생각이 뭐였냐면, 와, 이거 어떻게 다시 끼우지? 그 생각이, 그 걱정이 드는 거예요. 아, 이거 엄청 아플 텐데, 진짜 아프다고 하는데 괜찮을까 하는 그 걱정과 두려움이 엄청 컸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 저희 기숙사 사감 선생님이 정말 너무 잘해주셨어요. 빨리 택시를 잡아가지고 저와 같이 병원까지 가주시고요. 수술 기다리는 동안 함께 해주시고, 의사 선생님이 얼마나 겁을 주시는지 몰라요. 이거를, 이거 마취해야 되는데 상황 봐서 마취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안 하면 엄청 아플 텐데, 자, 이거 줄 테니까 이거 물고 있어. 이런 식으로 겁을 주는 겁니다. 제가 완전 떨고 있으니까 선생님이 옆에서 계속해서 제 손 잡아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위로해 주셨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겁에 질려서 이제 수술대에 올라갔는데 마취를 했습니다. 감사하게 마취를 하고 수술이 잘 끝났어요. 그때 마취 깼던 그 기분을 제가 아직까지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정신이 몽롱한데 옆에서 누가 앉아서 제 손을 꽉 잡아주고 계시는 걸 그게 느껴지는 거예요. 얼마나 편안하고 갑자기 마음속에서 얼마나 이 감사의 감정이 솟구치는지, 그래서 아직 발음도 안 되는데, 제대로 안 되는데 그냥 계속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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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감사해요, 감사해요, 이런 말을 계속했던 어, 기억이 납니다. 몸만 움직였으면 바로 뛰어내려서 선생님 안아주고 감사하다고, 너무 고맙다고 그랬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제 인생에서 그때만큼 그냥 감사의 마음을 적나라하게 느낀 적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만큼 맹목적으로 감사하다라고 표현한 적도 없을 것 같아요. 선생님 입장에서는 참 웃겼겠죠. 눈도 제대로 못 뜨는 애가 발음도 안 되는데 그냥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러고 있으니 웃겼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도 이렇게 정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북받치는 그 감사의 마음을 표현한 사람이 나옵니다. 우리 누가복음 칠 장 삼십칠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죄를 지은 여자라고 표현된 여인입니다. 많은 성경학자들이 이 여인을 아마 몸 파는 여성, 요즘 말로 하면 직업 여성이죠. 흔히 창녀라고 일컫는 사람이었을 것이라 그렇게 봅니다. 예나 지금이나 이런 부류의 사람은 참 인식이 안 좋죠. 특히나 이 당시 이 고대 근동사회에서는 특히 유대인들의 인식 속에서 이렇게 몸 파는 여성은 정말 더러운 사람이다 라는 인식이, 생각이 박혀 있었습니다. 언감생심 이 사회의 엘리트라고 할 수 있는 이 바리새인의 집에 출입하는 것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생각도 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이었죠. 그런데 오늘 말씀 보면 이 여인이 지금 어떤 행동을 합니까? 우리 삼십팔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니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아멘. 정말 이런 사회적 시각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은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들어오자마자 예수님의 발 뒤에 엎드리고 눈물을 쏟으면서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닦고요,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그 발을 닦아내고 발에 입 맞추고 또 향유를 붓습니다. 이 말씀을 이미 아는 우리에게는 이 모습이 참 아름답게 보여질 수도 있습니다. 내게 있는 향유 옥합이라는 그 유명한 찬양도 있잖아요. 내게 있는 향유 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트립니다. 내게 있는 향유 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트립니다. 이 가사가 너무 아름답잖아요. 애절하잖아요. 그렇지만 그건 우리의 생각 속에서만 그렇습니다. 이 당시 바리새인의 집에 있던 사람들은 전혀 그렇게 느끼지 않았을 것입니다. 용납할 수 없는 행동, 더러운 행동입니다.
요즘도 티비에서 중동 관련 뉴스 보시면 여자들이 어떻게 하고 다니는지 아시죠? 부르카라고 꽁꽁 다 싸매고 칭칭 감고 그렇게 다니지 않습니까? 이게 부르카처럼 온몸을 다 싸매질 않더라도 히잡이라고 하죠. 이제 머리만 감싸는 거. 그런 것을 하고 다닙니다. 왜 그럴까요? 성인이 된 여자가 그 머리카락을 자기 남편이 아닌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는 것은 정말로 치욕스러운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당시엔 더했죠. 그런데 이 여인이 지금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자기의 머리카락을 다 풀어헤치고 그뿐이 아니라 이 머리카락이 예수라는 정말 완전한 외간 남자의 발에 닿게 합니다. 경상도 말에 이제 남사스럽다라는 말이 있죠. 저희 아버지도 한 번씩 하셨던 말인데, 근데 이거는 단순하게 아유 남사스럽네 요 정도로 말할 정도가 아니고요. 정말 끔찍한 일입니다. 사실 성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그런 행동이죠. 그런데 그것만이 아니죠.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붓습니다. 복음서에 나오는 다른 이 평행 본문들을 보면은 이 향유가 그 당시 일 년치 연봉값이었다고 하는데 그 큰 돈을 어디서 구했을까요? 이 여인이? 몸을 팔았겠죠. 그리고 이 향유를 왜 썼을까요? 왜 가지고 있었을까요? 남자들 유혹하려고. 그런 물건입니다. 그런데 그런 물건을 지금 예수님 발 위에 부은 거예요. 좀 다른 그림이 그려지십니까? 이 여인이 예수님한테 한 일은 전혀 아름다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애달픈 일도 아니었고요. 그 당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정말 천인공노할 공노할 일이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스캔들이에요. 예수님의 앞길을 막으면 막았지 절대 예수님에게 도움이 되는 행동이 아니었습니다. 자, 이렇게 참 낯뜨거운 행동을 하고 있는 이 여인을 지켜보고 있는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바로 이 집의 주인이자 바리새인 시몬입니다. 경건한 사람이죠. 율법에 정통한 사람입니다. 마을의 지도자였고요. 유지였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몬이 예수님을 초대해서 밥을 먹자고 한 것은 그냥 아, 유명하니까 밥이나 먹지 뭐 이 정도가 아니었고요. 이 예수라는 사람이 정말 괜찮은 사람인지, 사상이 올바른지, 진짜 경건한 선지자가 맞는지 확인해 보려고 초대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그 중요한 자리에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한 직업 여성이 이 선지자라는 사람의 발을 붙잡고 머리털을 비비고 입 맞추고 향유를 붓는 정말 말이 안 나올 정도로 불온한 모습, 선정적인 모습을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 삼십구 절에 나오는 이 바리새인의 반응, 어떻게 보면 참 온건한 반응이다라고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바리새인 시몬의 입장에서 이 여인은요, 지금 이 자리에 낄 자격조차 없는 사람이에요. 아무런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 여인이 하는 걸 그냥 내버려 두고 있는 예수님도 시몬의 마음속에서는 이미 자격 없는 선지자, 죄인으로 낙인이 찍혔을 겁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오늘 맥추 감사절이죠. 어, 한국교회에서 이 전통을 지키게 된 것은 일제강점기 시대에 이제 농촌 교회들이 보리 추수를 마치고 보리 추수를 마치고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시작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기나긴 보릿고개를 넘기며 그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감사를 드린 거예요. 이 맥추 감사주일이 한국에만 있는 참 특이한 감사절기인데요. 그런데 그 근본이라 할 수 있는 절기가, 절기가 바로 구약에 있는 맥추절 혹은 칠칠절이죠. 신명기 십육 장 십일 절 말씀 보면은 이 절기를 어떻게 지켜야 할지 확실하게 하나님의 말씀해 주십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그러니까 무슨 말씀입니까? 이 절기라는 것이 맥추절이라는 절기가 그냥 단순하게 와, 보리 수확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끝나는 절기가 아니라 그냥 제사 한번 크게 드리고 마는 그런 절기가 아니라 고아와 과부, 나그네와 객, 레위인들, 이 사람들이 누굽니까? 사회적 약자들입니다. 가진 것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도움이 없이는 삶을 유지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과 함께 하라는 거예요. 그게 이 감사절을 지킬 수 있는 방법, 지키는 계명이라는 것입니다. 은혜를 받은 자가 그냥 그 은혜를 누리고 말로만 감사합니다, 예배만 뭐 잘 드리고 그걸로 끝날 것이 아니라 그 은혜를 약자들과 자기 자신을 책임질 수 없는 그 사람들과 함께 나누라는 말입니다. 공동체와 더불어서 나만 감사할 것이 아니라 공동체와 함께 감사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이게 맥추절에만, 칠칠절에만 이렇게 하라는 말씀이 아니고요. 성경 전반적으로 이 약자들을 섬기라는 말씀은 계속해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참된 감사라는 것이 뭐냐면 그냥 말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제사 한번 지낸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배 한번 드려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삶에서 직접적으로 약자를 섬김이라는 모습으로 나타나야 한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지금 바리새인 시몬은 어떻습니까? 이 여성의 행동을 보면서 물론 잘못된 것 맞습니다. 이 사람들 입장에서 잘못됐어요. 더러워요. 맞아요. 그런데 그냥 그렇게 보기만 하고 죄인으로 낙인만 찍는 이 시몬, 바리새인입니다. 종교 지도자예요. 칠칠절, 칠칠절 제사 여러 번 드렸을 것이고요. 아주 잘 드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에게 이 친구 눈앞에 있는 여인에 대한 긍휼의 마음은 눈을, 눈 씻고 찾아봐도 볼 수가 없습니다.
이 여성이 왜 이런 삶을 살게 됐는지, 왜 이렇게 자신의 몸을 팔면서 살 수밖에 없었는지, 뭐 성경에서는 명시적으로 말해주지는 않지만 이 당시 사회에서 이혼당하거나 과부가 되어버리면 거의 다 이렇게 했어요. 살 길이 없거든요. 지금처럼 뭐, 아, 내가 팔 걷어붙이고 내가 산업전선으로 뛰어들어가서 이래야지, 그럴 수 있는 사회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몸 파는 일을 하는 많은 여성들은 이 당시에 자신이 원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안 그러면 죽으니까요. 그래서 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속 구약 보면은, 구약 말씀 보면 고아와 과부를 기억해라. 그들을 위해 십일조를 걷고 그들을 도와라. 계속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쩌면 이 여인이 이런 상황까지 내몰리게 된 데에는 시몬 같은 이 소위 경건한 사람들, 종교 지도자들, 종교인들, 이런 사람들의 외면과 무관심이 한몫했을지도 모릅니다. 이 시몬, 바리새인 시몬은 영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책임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에게 주어진 그 많은 은혜들을 고아와 과부를 섬김으로써 표현해야 되는 그런 사람, 그런 책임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이 여인이 지금 눈앞에서 정말 부정해 보이는 이 일을 하게 된 이유, 그 책임, 어찌 보면 지금 나 자신은 거룩하다라고 하고 여인에게 손가락질하고 있는 이 바리새인 시몬에게 있는 것이 아닐까요? 이 여인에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전에 어떻게 이 여인을 만나셨고 어떻게 도움을 주셨는지 우리는 몰라요. 그런데 그게 뭐가 됐든지 간에 이 여인은 지금 그 사랑이, 그 은혜가 정말 그냥 가슴이 사무칠 정도로 감사한 거예요. 표현하지 않으면 어떻게 할 수 없을 정도로 그냥 너무너무너무 감사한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그 사회적 제약들, 눈길들, 손가락질들 다 무시해버리고 그냥 예수님 앞으로 나온 겁니다. 그리고 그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것으로 예수님의 발을 잡고 눈물로 씻고 입을 맞추고 향유를 부은 것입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추악해요. 더러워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은 자신이 할 수 있는 방법으로 가장 좋은 것으로 그 감사를 표현한 것입니다. 성도님들, 우리 안에도 시몬의 모습이 있지는 않습니까? 전에 받았던 모든 은혜는 다 잊어버리고 그렇게 감사를 표현하고 있는 이를 바라보면서 손가락질이나 하고 있고 판단하고 있고, 나한테 주신 은혜는 그냥 당연한 것이고 그래서 주신 은혜에 그 사랑에 그냥 무감각해지지는 않았습니까?
이 상황 가운데서 예수님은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바리새인 시몬과 여인의 사이에서 그냥 아무 말 없이 가만히 계시던 예수님, 마침내 입을 여시죠. 예수님 시몬 바라보면서 말씀하십니다. 사십사 절입니다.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을 닦았으며. 이 여자를 보느냐? 이 여자를 보느냐? 지금 다 보고 있습니다. 모두 다 이 여자를 보고 있어요. 근데 예수님이 이 말씀 왜 하시는 거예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전혀 다른 시각으로 이 여인을, 여인을 볼 수 있도록 주변을 환기시키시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시몬이 당연한 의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시몬과 여인의 모습을 이렇게 비교하시면서, 아니, 너는 나를 위해 아무것도 안 했지만 이 여인이 지금 하는 것을 봐라. 너희들한테는 부정적으로 보일지 몰라도, 나쁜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이것이 올바른 섬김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이것이 올바른 감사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그냥 말씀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인정해 주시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받을 수 있는 정말 가장 큰 선물을 주시죠. 우리 사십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아멘. 지금 이 여인이 뭘 했습니까? 공식적으로 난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한 게 아니에요. 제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고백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신학적인 무슨 진술을 한 것도 아닙니다. 그냥 감사했어요. 그냥 감사했어요. 주신 은혜가 너무 커서 어떤 방식으로건 표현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어서 남들이 보기에는 죄, 그런 방식으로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 표현했습니다. 그것이 눈물이었고 머리카락이었고 향유였습니다. 다른 사람들 다 손가락질했어요. 그러나 우리 주님, 우리 예수님은 그 모든 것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음으로, 믿음이라고 인정해 주셨고 그 감사에 대한 응답으로 구원을 허락하셨습니다. 성도님들, 이게 복음입니다. 이것이 복음이에요. 복음은요, 자격 있는 사람이 구원을 받는다는 그런 말이 아닙니다. 복음은요, 먼저 주시는 그 은혜, 먼저 부어주신 그 사랑에 정말 감사함으로 응답하는 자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긍휼입니다. 누가 더 많은 성경 지식을 가지고 있느냐, 누가 더 많이 아느냐, 더 많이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느냐, 그런 것이 아니고 누가 더 많이 사랑하느냐, 누가 더 간절히 예수님을 붙드냐, 그 차이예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이 여인의 감사를 받아주셨을 뿐만 아니라 삶 전체를 회복시키셨습니다. 이 여인이 더 이상 사람들 앞에서 그냥 죄인 그렇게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서게 하셨습니다. 그 모든 비난과 멸시는 본인이 다 가지시고 자신이 가져가시고 이 여인을 구원받은 자라고 칭해 주셨습니다. 감사는 구원을 보여줍니다. 그 감사가 우리의 중심을 열고 예수님의 품 안에 우리가 다시 안기게 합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감사는 우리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이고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말하죠. 모두가 감사하는 것은 아닙니다. 감사가 삶을 구원으로 이끌 수 있는 그런 어떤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무례하고 뭔가 부적절한 행동일 수 있지만 그것이 자기가 줄 수 있는 최선의 감사라면, 최선의 사랑이라면 하나님은 그것을 믿음이라고 보시고 그 믿음에 대한 대가로 선물로 구원을 주십니다. 성도님들, 오늘은 맥추 감사 주일입니다. 상반기 동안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 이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날이죠. 그런데 그 감사라는 것이 그냥 오늘 하루 반짝하고 그냥 예배 잘 드리고 그런 형식적인 절기 행사가 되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도 때로는 시몬이 있습니다. 자기 기준으로 다른 사람들 판단하고 잣대를 가지고 재단을 하고, 정작 나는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 앞에서 반응하지 않고 감사하지 않는 그 냉담함이 있습니다. 말로만 감사하다고는 잘하는데 실제로는 주신 그 소명을, 그 사명을 섬기라는 그 사명을 저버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여인도 있죠. 주님의 은혜 앞에서 무너지고 감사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영혼의 그 어떤 깊은 울림도 있을 것입니다. 감사하는 데 있어서 자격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그 은혜 자체가, 주신 은혜 자체가 자격입니다. 주님께 감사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서는 충분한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다시 그 감사의 자리로 돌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어떤 방식이든 어떤 모습이든 남들이 보기에는 좀 적절하지 않다라고 판단될지라도 그것이 눈물이든 침묵이든 뭐 노래를 하든 헌신이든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가장 가장 진실된 방식으로 우리가 주님께 반응할 수 있기 원합니다.
오늘 이 여인의 눈물과 이 향유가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진실한 감사 속에서 우리 주님 다시 한번 우리에게 말씀하실 겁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주님께서 주신 그 말씀 속의 여인의 모습을 통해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삶을 비추어 봅니다. 사람들은 손가락질했습니다. 자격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 여인의 마음을 보셨고 그 감사를 받아주셨습니다. 주님, 우리도 그렇게 크나큰 은혜를 입은 사람들입니다. 세상에 알 수 없는 그런 자비와 사랑을 받았습니다. 용서받았습니다. 그러나 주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은혜를 너무나 자주 잊어버리고 조건을 따지고 자격을 따지고 감사하지 않고 표현하지 않으며 살았는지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마땅히 주님 앞에 무릎 꿇어야 할 우리가 때로는 시몬처럼 판단하기만 하고 자신의 의로 주님을 바라볼 때가 있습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만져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그 받은 은혜에 대한 기억을 돌이켜주시고 감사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그 믿음을 우리 안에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받아주시며 우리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지신 그 사랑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